영웅은 원래 클라이맥스에 나오는 법이라고.
에이, 응?
넌 뭐야? 난 바쁜 몸.
꼬맹이 아니에요. 전 클로저라고요.
그렇게 말하는 걸 보니 네가 바로 그러니까 저기 뭐였더라?
검은 양팀의 미스틸테인이에요.
알아, 알아. 저 검은 양팀의 미스틸 뭐시기. <laughs> 정말로 아직 애잖아. 이런 애들한테 요원 자리를 주다니. 데이비드 국장도 제정신이 아니군.
예, 아니라니까요. 저도 클로저 요원이에요. 사냥꾼이라고요.
어쭈, 이놈 봐라. 하늘 같은 상급자한테 그게 무슨 태도야? 이 몸은 너 같은 말단 요원이랑은 차원이 다른 A급 요원이야. 내 말 한마디로 너나 네 관리 요원의 목이 날아갈 수도 있어. 알아들었으면 깍듯이 모셔라. 날 부를 때도 A급 요원 김기태님이라고 부르고.
그냥 아저씨라고 부르면 안 될까요? 저 아직 한국말 잘 못해서.
어쩔 수 없군. 그럼 하다못해 형이라고 부르라고. 그랬어. 그 말단 요원이 무슨 일로 온 거지?
네, 김기태 아저씨가 아니라 형. 강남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가르쳐 주세요. 저도 알고 싶어요.
야, 내가 지금 너한테 일일이 상황을 설명해 줄 만큼 한가해 보이냐? 그런 건 저기 있는 오세린한테 물어봐. 알았으면 이만 가봐. 그리고 앞으로 나한테 함부로 말 걸지 마라. 난 어린애가 정말 싫으니까.